농산물 가공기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주도하는 대산 ENG는 농산물 전처리 자동화 시스템 전문 회사입니다. 기업의 가치를 높이는 대산 ENG는 2019년 8월 650평 대규모 공장 부지를 매입, 제2의 도약시대가 열렸습니다. 기업부설 연구소의 끊임없는 연구개발, 제품의 성능을 향상시키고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대산 ENG는 2000년 3월 11일 창업을 시작으로 감자 박피기 특허, 국제 특허 출원, 대파 탈피기 특허, 물로 탈피하는 양파 탈피기 특허, ISO 9001과 2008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제2의 도약기를 맞이한 대산 ENG의 농산물 전처리 자동화 시스템 설비는 HACCP 인증에 맞게 설계부터 참여하여 설비의 제작과 설치, 시운전까지 원스톱 서비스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다 나은 제품으로 농산물 가공 분야에 기여하는 기업, 나아가 우리 사회에 다양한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 기업. 대산 ENG는 세계 최초로 물속에서 깎는 감자 박피기를 개발, 국내는 물론 해외 여러 나라에도 수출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물속에서 칼로 깎는 감자 박피기는 2006년 상반기에 특허 등록이 완료된 신개발 신제품으로서 칼날에 의해 감자의 표피를 박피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40kg 감자를 운전 버튼만 누르면 5분에서 10분에 사람이 감자 칼로 깎은 듯이 박피되어 자동 배출됩니다. 대량 생산 가능해진 감자 박피기는 종래의 기술과는 완전히 차별화된 기술이며 소음, 성능, 기능 등 차원이 틀린 첨단 신기술입니다. 또한 수작업으로 생산되는 것보다는 일이 수월해지고 생산량도 증대할 수 있으며 인원 절감도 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대파 탈피기는 대파를 컨베이어에 일정 간격으로 배열만 해주면 자동 뿌리 커팅 단계를 거쳐 자동으로 외피가 제거됩니다. 특히 대파는 자동 세척되어 수분을 제거하고 컨베이어에서 마지막 선별 및 포장만 하면 되도록 개발된 제품입니다.
세계 최초, 최고의 수확 방식 양파 탈피기는 기존의 에어 탈피 방식에서 수압 방식으로 바뀐 대산 ENG의 신개발 제품입니다. 탈피된 양파의 표면이 깨끗하고 뿌리와 꼭지를 제거한 절단 부위에 먼지나 이물질이 붙지 않아 깨끗하고 위생적인 양파를 생산할 수 있고 마무리 손질 시 커팅한 부위가 깨끗하게 유지되며 세척이 필요 없습니다. 시래기 증숙기는 물을 데워 원물을 증숙하고 세척, 계량, 탈수 등으로 이루어지는 자동화 라인입니다. 고온의 내부 온도를 유지하여 빠르게 증숙되며 원물 살균 및 손상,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시켜줍니다. 증숙 시 세척 및 부유물 제거 방식을 채택하여 엽채류 본연의 색을 유지하고 증숙기 상부를 자동으로 올릴 수 있어 청소에도 용이할 뿐 아니라 HACCP에 맞는 위생적인 간접 스팀을 사용합니다. 모든 엽채류의 대량 생산이 가능하며 시래기 외에 상추, 고사리, 곤드레, 시금치 등의 엽채류에 대한 증숙이 가능합니다. 와류 세척 라인은 배추, 샐러드, 양상추, 머위 등 엽채류와 슬라이서 또는 다이서된 구근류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순환 펌프를 통해 와류를 상하로 형성, 원물을 세척, 살균, 헹굼 및 이송을 하고 이물질은 외부 장치를 통해 수조 밖으로 배출됩니다. 세척된 원물이 진동을 일으키는 컨베이어에서 큰 물기가 제거되며 배출되고 계량 포장되어진 원물을 포장합니다. 생산성이 탁월하여 엽채류 등 다양한 원물의 대량 생산에 적합한 라인이며 남은 찌꺼기는 컨베이어 벨트로 이송되어 비료로 활용됩니다. 이처럼 대산 ENG에서 개발된 제품들은 전국 120여 곳에서 납품되고 있으며 우리나라 농산물 가공 분야의 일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대산 ENG의 기술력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수많은 특허는 물론이고 미국, 일본, 러시아, 유럽, 중국 등 전 세계 40개국 특허 완료하였으며 해외 시장에서도 경쟁력 있는 기술과 제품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다양하고 품질 높은 표준화된 생산 설비를 생산하는 대산 ENG. 끊임없이 새로운 개발을 모색해 발전해가며 앞으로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된 강소기업 대산 ENG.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을 바탕으로 농산물 가공 분야에 크게 기여하는 대산이엔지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창조적인 사고와 건강한 정신, 기업 경쟁력으로 더불어 성장하는 최고의 파트너가 되도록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